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폴카입니다. 여기는 제 방인데요. 이렇게 귀여운 피치 인형도 있고 이렇게 이불도 있고요. 잠깐만 소개시켜 줄 동물이 있습니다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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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을게요. 네, 여러분 데리고 왔습니다. 자, 여기 있어. 초코입니다. 반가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코, 초코, 초코. 여기 초코 장난감, 얜 초코 푸들이고요. 몇 살이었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1년 반 정도 됐습니다. 자, 이거. 자, 여기 장난감, 장난감. 장난감. 힉. 초코. 자, 초코. 힉. 초코, 앉아. 어? 아, 원래 이거 사람이 막 볼 것 같으면은 짐작을 하고 해요. 초코 앉아. 아, 제발 앉아. 아이고, 아이고, 초코 앉아. 맞다. 원래 엎드리기도 하고 손도 하고. 초코 손 할 수 있겠다. 초코, 초코, 손. 손. 좋다, 좋다, 좋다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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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아우, 아우, 짜증난다, 말도. 그럼 이만 뿅.